그리고 저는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, 과연 신과 신령님들이 굳이 울타리를 만들어서 배척을 해라 라고 가르쳤을까?
음.
안녕하세요, 대호당입니다.
보통 점집에 뭐 불교, 기독교, 천주교 이런 분들도 사실 많이 오시잖아요.
많이 오시죠?
근데 이제 그분들이 아마 제일 걱정하는 게, 아, 내가 이런 데 다니면은 막, 지옥 가는 거 아닌가, 벌 받는 거 아닌가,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근데 이제 실제로는 좀 어떨까요, 그게?
실제로 오셔가지고 참 한창 보시다가, 선생님 제가 원래 교회를 다니는데 뭐 천주교를 다니는데 뭐 다 뭐 가면은 뭐가 안 된다 그러고 뭘 지옥 간다 그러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.
음,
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 내가 조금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, 내 자식의 안위를 위해서, 혹은 내 가족을 위해서 미래를 보고 길흉화복을 보러 오는 건데 그거를 뭐라고 하는 신이 있을까요? 내가 무슨 뭐 누구를 저주하기 위해서, 누구를 뭐 안 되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조금 더 나은 거를, 나아지는 삶을 살기 위해서 오시는 건데, 그거에 대해서 뭐 배척을 하고 뭐 선입견을 가지고 뭐 지옥을 간다 그러고 그런 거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.
음, 음,
그리고 원래 우리나라의 본 뿌리는 토속신앙이 맞고, 무속신앙 역사를 따지게 보면은 하루 종일도 얘기할 수 있어.
음,
그리고 저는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, 과연 신과 신령님들이 굳이 울타리를 만들어서 배척을 해라 라고 가르쳤을까?
음,
저도 이 길을 온 지 10년이 넘었지만 저희 할머니께서 저한테 항상 하시는 말씀이 선입견이 없어야 된다, 편견이 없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세요.
음,
다 잘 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너무 그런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고, 이제 상담하다 보면은 막 굿 얘기도 하고 부정 얘기도 하고 뭐 초 얘기도 하고 하지만 그런 분들이 그렇게 하셔가지고 잘못된 적이 한 번도 없어요.
음,
한 번도 없고, 오히려 더 빨리 성부를 보시면 보셨지 아무런 문제가 없었고 앞으로 똑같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
음.
그러니까 너무 막 종교적인 부분으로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고, 그냥 내가 여기 온 목적만 생각을 하시고, 굳이 뭘 안 하셔도 내가 여기에 뭘 물어보러 왔는지, 뭐 때문에 왔는지만 생각하시면 조금 더 나은 내일을 사시기에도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.
굳이 뭐 이렇게 편가르기, 갈라치기 안 하시고 무당집에 가고 싶은데 내가 너무 힘든데 이제 그런 부분에서 도움을 드리는 게 저희가 하는 일이니까 조금 더 편한 마음으로 방문하셔가지고 도움도 많이 받으시고 그리고 원하시는 바 잘 이룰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